자, 찬송가를 부릅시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네 받으셨나. 아멘. 성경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뻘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이자 읽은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살아있대요. 살아있는 말씀, 죽은 글자들을 나열해 놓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칼, 검보다도 예리하여 인간의 마음, 생각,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그런 살아있는 말씀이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만물이 뻘거벗은 것 같이 다 백일하에 드러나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이 말씀이 어떤 능력이 있느냐, 이거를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 내가 그림을 그려왔습니다. 인간을 개조시키는 능력이 있다. 인간을 변해서 새 사람으로 만드는 능력이 있다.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거예요. 옛날에 일본에 도박 천재가 있었대요. 이 저 노름하는 사람, 이 저 화투장 같이 이 도박하는 천재가 있었대요. 이 사람은 도박으로 많은 돈을 벌어가지고 배를 타고 일본으로 돌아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배에서 그는 사람들에게 자기 손가락의 기술, 요 저 뭐야 이 손가락 하나로 그냥 사람들 속여가지고서 이렇게 돈 따는 이 투전 기술을 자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선원이 책을 읽다가 그냥 내버려 두고 가서 펼쳐보니 성경책이었다는 거예요. 성경책을 딱 보는데 펼쳐 있는데 눈에 들어오는 성경 구절이 마태복음 오 장 삼십 절이었다는 거예요. 거기 뭐라고 있느냐? 네 손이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려라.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손이 죄 지으면 도끼로 아예 찍어버려라. 한 손 가지고 천국 갈지언정 두 손 가지고 지옥 가면 안 되느니라. 이 말씀을 우연히 읽게 된 거예요. 아, 그 후부터 바다를 봐도 잘라버려라, 끊어버려라. 하늘을 봐도 끊어버려라. 도끼로 손을 찍어라. 술을 먹고 잊으려 해도 끊어버려라, 찍어버려라. 이런 소리가 막 귀에 들렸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급기야는 일본의 배가 도착해가지고 도끼로 손가락을 아예 잘라버렸대요. 저 튀져나던 도박하던 손가락을 잘라버렸대요. 피를 흘리면서 신음을 하는데 경찰이 와서 그 자초지종을 물으니 이 사람이 얘기를 다 한 거예요, 그대로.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목사를 데려왔어요. 목사한테 어, 목사를 데려와서 이 사람을 좀 어떻게 선도해 보라고. 그랬을 때 이 목사님이 그에게 복음을 전한 거죠. 성경 말씀을. 구원의 도리, 이 성경에 구원의 도리가 있잖아요. 구원의 도리를 성경에서 잘 설명하며 가르쳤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죄를 회개하고 내중에 예수 믿고 전도자가 됐대요. 이렇게 사람을 개조, 변화시키는 능력이 이 바로 이 성경 말씀에 있다. 이 성경 말씀을 읽고 믿고 있는 신자는 변화되어 새 사람 되어야 되는 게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백날 믿어야 헛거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람을 개조시키는 성경 말씀의 능력이다. 또 옛날에 어떤 여자가 전처가 자식이 둘이나 있는 이 호라비한테 그만이야 시집을 갔다고 합니다. 아, 일리 앉으세요.
시작했습니까, 지금?
이쪽으로 앉아요.
시작, 아유.
내가 여기 앉을게.
어허. 아, 뭐. 아, 참.
자, 오늘 저, 어, 그 백 선생님까지 왔으니까 이제 바로 시작을 했어요.
아, 어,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방금 읽은 말씀을 다시 한번 재탕해서 말씀드릴게요.
알았어요.
이 성경 말씀은
<laughs>
죽은 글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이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에 날선 어떤 칼보다도 예리해서 인간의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을 다 드러내나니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뻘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 이게 오늘 성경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첫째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을 변해서 새 사람 만드는 능력이 있다는 거, 이걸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일본의 유명한 도박사가 있었다고 그래요. 도박하는 기술, 이 노름하고 튀겨내서 돈 많이 따는 이 기술이거든요. 이것도. 아, 이걸 기술을 자랑하는 거예요. 배 타고 이제 일본으로 돌아가면서 어? 요 손가락의 기술을 자랑을 하고 사람들 앞에서. 그러다가 이제 어, 끝나고 보니까 어떤 사람이 책을 보다가 옆에 놔두고 가서 딱 보니까 성경 구절이 뭐냐? 네 손이 죄를 지면 찍어버려라. 한 손 가지고 천국 갈지언정 두 손 가지고 지옥 가면 안 된다. 이 말씀이 성경에 있거든요. 죄를 지면 손가락 찍어버려라. 어? 아, 그 말씀을 들으니까 정신이 번쩍 난 거예요. 자기 손가락 기술 아니에요? 아, 바다를 봐도 찍어버려라. 하늘을 봐도 끊어버려라. 술을 먹고 잊으라고 그래도 끊어버려라. 아, 이런 소리가 귀에 쟁쟁쟁쟁 울리니까 미칠 것 같아. 배가 일본에 딱 도착해야 하니까 진짜로 자기 손가락을 그냥 찍어버렸다는 거예요. 아, 피가 줄줄줄줄 나니까 경찰이 와갖고 왜 그러냐 해서 이 얘기를 했더니, 아, 이거 이 사람은 목사를 데려와야겠다 그래서 목사를 데려왔어요. 그래서 이 목사 앞에 가서 성경을 배운 거예요. 구원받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 믿지 않으면 지옥 가는 거 아마 자세히 설명을 했죠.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를 믿고서 변해서 새 사람이 되고 내중에 전도자가 됐다는 거예요. 이 성경의 위력이죠. 이 성경 말씀이 능력이 있어가지고 사람을 개조시켜 새 사람 만드는 능력이 있다. 이걸 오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여자가 있는데요. 전 이제 어떤 호래비한테 시집을 갔어요. 근데 그 호래비는 전처가 나온 애가 두 명이 있었대요. 아, 시집을 딱 가가지고서는 이 부인은 전처가 난 아이들을 대단히 미워했대요. 아주 학대를 한 모양이에요. 아, 그런데 어떻게 교회를 다니게 됐어요. 예수를 믿게 됐어요. 부흥에 참석해서 설교 말씀을 하는데 딱 들어보니까 미워하는 게 살인죄다. 미워하는 사람은 어, 마음으로만 미워해도 이건 살인죄를 짓고 어, 이거 회개하지 않으면 살인죄로 지옥 간다. 아, 이런 말씀들을 아마 설교를 들었겠지요. 양심에 찔려가지고 집에 돌아와서는 통곡을 하면서 회개를 했다는 거예요. 붙잡고서 남편과 아이들을 붙잡고 눈물로 통에 자복을 했대요. 내가 다 잘못했다. 그동안 미워한 거 어, 용서해달라. 그리고서 이렇게 어, 그러니까 아, 그 신랑도 딱 보니까 야, 이거 예수 믿으면 뭔가 있구나. 변해서 새 사람 되는구나. 그러니까 따라서 교회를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감격해서 예수를 믿고 교회를 나왔다. 이게 뭐이냐? 남편도 할 수 없고 자기 결심으로 못 고치는 마음속에 뿌리박은 이 미워하는 마음, 증오하는 마음, 죄악의 암덩어리, 시기, 질투 이런 거는 인간의 힘으로 못 고쳐요. 하나님의 말씀이 딱 와서 부딪힐 때 수술을 받는 거예요. 완전히 치료를 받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이 선 검, 칼과 같다. 그러니까 이 어, 하나님의 말씀은 칼이래요.
그 약이, 약이 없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 칼이라는 것은 환자 수술할 때 쓰지요. 또 칼은 전쟁할 때 쓰는 거예요. 두 가지에 있어요. 하나는 암덩어리 도려낼 때 수술할 때 이 칼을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딱 진짜로 읽고, 그래서 자기가 읽어야 돼. 듣기도 하고 읽기도 하고. 그러다가 딱 마음에 부딪혀 오면은 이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새 사람으로. 둘째로는 이 말씀은요, 마치 엑스레이 광선과 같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들여다보는 거울이다. 영혼의 거울. 영혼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거울을 보면 육신의 얼굴만 보이지 영혼은 안 보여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울에 딱 읽어보면은 자기 영혼이 들여다보여요. 그래서 마치 엑스레이를 찍으면은 몸속에 숨어 있는 것이 다 드러나잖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은 엑스레이보다 더 강하게 사람의 마음까지 살피고 생각까지 들여다보고 마음속에 숨은 동기까지 꿰뚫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겨놓은 작은 죄까지 다 찾아내서 적발해내는 능력이 바로 이 성경 말씀에 있다. 이게 죽은 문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서게 되면은 만물이 뻘거벗은 것처럼 다 드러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은밀하게 남이 모르는 골방에서 은밀히 죄를 지으면은요, 보는 사람이 없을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다 적발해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사실을 기억할 때 어떤 사람이요, 어떤 청년이 장가를 갔대요.
어떤 예쁜 여자와 어, 결혼을 했는데 아 첫날 밤을 치르는데 이 신부가 잠을 자면서 잠꼬대를 하는데요. 영어로 막 씨부리더래요. 뭐 I love you, hello 이러면서 영어로 막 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건 단순히 쓰는 용어가 아니라 양색시들이 쓰는 용어들이에요. 양갈보들 알지요? 어? 미군 그저 어? 이렇게 스님들은 양, 양갈보들, 양색시들이 쓰는 말이 hello 뭐 어쩌고 저쩌고. 아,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이게 옛날 양색시 쓰던 말이 꿈속에서 잠꼬대로 막 튀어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도 드러나지 않을 죄가 없는 거예요. 다 드러나. 하물며 영혼을 들여다보는 엑스레이, 탐조등 같은 성경으로 내 마음을 구석구석 탐조등을 비추듯이 비출 때 드러나지 않을 죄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할 때요, 숨은 죄까지 다 회개하는 거예요. 생각으로 지은 죄까지. 왜? 하나님의 말씀이 다 비추고 알고 있다는 거. 하나님 모르는 죄가 없어. 말씀이 이렇게 영혼의 거울이다. 자, 셋째로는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칼이라고 그랬지요. 좌우의 날선 칼이다. 칼은 수술할 때도 쓰지만은 전쟁할 때 써요. 무기예요. 이게 바로 어, 마귀를 무찌르는데 유일한 무기가 이 성경 말씀이라는 거예요.
누가지?
옛날에 루터라는 종교개혁자가 있어요. 종교개혁자 유명하지요. 말틴 루터. 이 사람이 한 번은 이제 성경을 번역하고 있었어요. 그랬을 때 마귀가 나타나가지고 꿈에 마귀가 책을 하나 딱 놓고서 책을 이렇게 줘가면서, 야, 너 아무나 이런 죄 지었지? 또 아무나 이런 죄 지었지? 아, 근데 그게 사실이거든요. 꼼짝 못하고, 너 이런 무시무시한 죄 짓고도 네가 구원받을 것 같으냐? 내가 용서받을 것 같으냐? 아, 그러니까 겁이 덜컥 났어요. 이게 다 사실이거든. 절망이었어요. 그래서 아이고 큰일 났구나. 그랬을 때 성경 말씀이 딱 떠오른 거예요. 성경 말씀에 무슨 말씀이 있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이 씻어주실 것이다. 아, 이 말씀이 생각나가지고 이 말씀을 소리를 쳤어요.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신다. 그러니까 마귀가 슬쩍 떠나갔다는 거예요. 도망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씀의 칼을 휘두르고 찌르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알아야 이런 말씀도 쓸 수가 있지, 이 말씀을 모르면 멀거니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죽을 때라도 마귀가 죽을 때 되면 귀신이 어른어른 보여요. 지옥사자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받으리라. 그러면서 주여 하고 예수 이름을 부르면은 마귀가 예수 이름 앞에는 그냥 혼비백산 떠나가요. 예수 이름이 세요. 주여 하고 부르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하든지. 아 그런데 뭐 예수가 누군지도 모르고 성경에 그런 말이 있는 것도 모르고 어? 예수 이름으로 마귀가 쫓겨난다는 것도 모르니까 멀거니 멀뚱멀뚱 있다가 마귀한테 잡혀갖고 끌려서 꼼짝 못하고 내려가는 거예요. 이것만 알면은 주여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을 따라 주여 예수님 마귀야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하고 외치기만 해봐요. 요 한마디에 마귀 귀신이가 혼비백산 물러가요. 그러니까 성경을 알아야 돼. 이게 칼이야, 칼. 마귀 무찌르는 유일한 칼이 뭐냐? 성경이에요. 성경 모르고 믿는 사람은 미신적으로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렇게 믿으면 안 돼. 성경을 그래서 읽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야 돼요. 그러면 그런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 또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다. 이 말씀 이제 읽었지요. 예수의 피만 외치면은 귀신 마귀가 나타났다가 혼비백산 물러가요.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로 물러가라. 요것만 알아도 귀신 마귀가 아주 그냥 무찌르는 칼이에요. 칼로 그냥 완전히 심장을 찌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을 읽어야지. 아 이것도 모르고서 멀거니 있다가 끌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마귀 무찌르는 무기는 예수 이름, 예수의 피. 그러니까 이것만 외칠 줄 알고 그냥 예수님만 불러도 돼요. 주여 하고 예수님만 불, 예수의 피만 외치면, 개는요 죽은 호랑이 뼈만 봐도 무서워 도망간다고 그러잖아요. 예수의 이름과 예수의 피를 입으로 외치면 마귀가 머리통이 깨지는 거예요. 그게 박살나서 꼬랑지 내리고 그냥 혼비백산 도망가는 거랍니다. 그러니까 이걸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옛날에 어떤 사람이요 물에 빠졌대요. 급류에 막 휩쓸려서 막 떠내려간대요. 사람 살리라고 막 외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밧줄을 딱 던졌어요. 그래가지고 밧줄을 붙잡고 살아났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요 자기가 붙잡고 나온 그 밧줄을 일평생 기념품으로 가져다가 아주 그냥 보물함에 놓고서 보관을 해두었다는 거예요. 그 밧줄이 나를 살렸다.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에게 돈을 보따리를 던져줘야 소용이 없어요. 부귀영화 다 소용없어. 밧줄 하나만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밧줄 하나를, 자기를 구원해 준 이 밧줄을 아주 그냥 보물함에 넣어갖고 간직하면서 늘 기념품으로 잊지 않고 이렇게 봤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 성경 말씀은 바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리고 이 복음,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 누구냐? 예수님이라 이거예요. 예수님이 성경의 핵심이에요. 예수라는 이름이 무슨 뜻인 줄 알아요? 예수라는 이름은 구원이라는 뜻이에요. 구원, 구원자. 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 그래서 구원자라, 구원이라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옥에 우리가 다 죄의 강물에 빠져서 지옥이라는 시궁창으로 막 빠져들어가는 찰나 구원의 밧줄 대신 예수님이 뛰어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붙잡아서 건져내시고 예수님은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 예수님을 믿고 이 사실을, 복음을 남에게도 전해라. 이게 예수님의 마지막 돌아가시면서 남긴 유언이에요. 유언. 그래서 이 유언 지키려고 이렇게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러 다니는 겁니다. 예수님의 유언이 얼마나 귀한 유언인 줄 알아요? 자, 내가 사, 죽어가는데, 물에 빠져 죽어가는데 누가 나를 살려내면서 자기는 죽었다. 죽어가면서 유언 하나를 했다. 이거 안 지킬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지킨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우리가 지옥이라는 시궁창, 어? 빠져들어갈 찰나에 밧줄 타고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건져내시고 자신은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의 말씀이 너희는 만민에게 가서 이 복음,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걸 전해라. 이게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 중에서 이 유언 안 지키고 전도하러 다니지 않고 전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유언도 지키지 않는 사람이에요. 세상에 부모의 마지막 유언은 불효막심한 청개구리 삼형제도 다 지킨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고 교회에 점잖게 다니는 수많은 교인들, 전도하지 않는 사람들이요, 이 청개구리보다도 못한 인간들이라 이거예요. 예수를 믿어도. 성경에 그래서요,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내 백성들은 나를 알지 못하는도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못하고 어, 잊어버리고 어, 정말 그 마지막 유언도 어, 지키지 못하는 신자들은 소만도 못하다 이거요. 나귀만도 못하다 이거예요. 심지어는 개만도 못한 신자들이라. 교회 가서 점잖게 예배나 드리고 집에 왔다 갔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받았으면 유언을 지켜야지. 예수님의 생명의 은인의 마지막 유언도 못 지키는 사람이 거의 무슨 신자예요. 그래서 전도하는 거야. 한 생명이라도 건져라. 지옥으로 지금 떨어져 나는데 가서 살려라. 이게 최고 중요한 일이다. 인간의 영혼은 천하보다 귀하다 이거예요. 천하보다 귀한 영혼, 그 생명, 이거 하나 살려내면은 그 사람을 위해서 제일 좋은 일 한 거야. 천하에 가치 있는 일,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천국에서 상 중에 제일 큰 상이 뭐냐? 사람 하나 생명 구원해서 지옥에서 천국으로 안내하면 이 상이 제일 큰 상이라 이거요. 영혼의 가치는 다 똑같아요. 애기들이나 거지나 부자나 영혼의 가치는 천하보다 귀하다. 똑같아. 한 영혼만 구원시켜도 천하를 얻었다는 자부심을 얻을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영혼 하나의 가치는 백억하고도 바꿀 수 없어. 천억으로도 살 수 없어. 그보다 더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교회 가서 헌금 백억 드려요? 못 드리지. 불가능해. 한 사람만 구원시켜서 천국으로 인도만 해도 천억 드린 것보다 더 상을 받는다 이거예요. 이렇게 좋은 일을 안 하고 뭣들하고 멀거니 왔다 갔다 교회 안에 모여서 자기네들끼리 모여 성경 공부한다, 무슨 세미나 한다, 무슨 성공 강의 받는다, 이따위 짓만 하고 앉아서 나가서 전도하는 사람이 이게 예수님 진짜로 잘 믿는 신자라는 거. 그래서 내가 이렇게 평생 죽을 때까지 한 영혼이라도 더 끌고 천국으로 안내해야겠다, 이 결심을 한 거야. 가서 상 받아야죠. 하나님 앞에 제일 큰 상. 어, 예수 믿고 우리 다 같이 천국 갑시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영혼들을 위해 하나님 말씀 전했습니다. 오, 예수 잘 믿고 최후의 승리자 되어 천국까지 무사히 들어갈 수 있도록 복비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